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스겔 37장 4절 말씀입니다. 구약 1209쪽입니다. 에스겔 37장 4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에스겔이 마른 뼈 골짜기에서 환상을 보는 그 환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시 에스겔이 이 마른 뼈 환상을 보던 그 당시 이스라엘 상황은 어떤 상황이었냐면 바벨론에 의해서 나라를 잃고 지금 포로로 끌려갔던 상황이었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은 에스겔을 그 마른 뼈 골짜기로 불러내셔서 그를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에스겔을 향해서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뼈들이 다시 살아나는 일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뼈들에게 다시 살아나라는 그 에스겔을 통해서 말씀이 선포되자 뼈들이 살아나고 그들이 여호와의 군대가 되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에스겔은 그 뼈들의 상태를 우리가 잘 알아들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와닿을 수 있도록 설명을 해주는데 그 뼈들은 바짝 마른 상태였다고 이야기합니다. 죽은 지 오래되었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방금 죽은 것이 아니라 죽은 지 이미 오랜 시간이 지나고 방치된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은 왜 에스겔에게 이 마른 뼈 환상의 골짜기를 보여주셨을까요? 당시 이스라엘 민족의 상황이 이 마른 뼈와 같았기 때문인데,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이 이제 시간이 좀 지나도 다시 본국으로 돌아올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희망도 한 해, 두 해, 그리고 5년, 10년이 지날수록 돌아갈 수 있다는 희망의 불씨가 점점 꺼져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성전 없어진 지 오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스스로를 생각할 때 이 마른 뼈와 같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들은 정말 그 문자 그대로 바짝 말라버린, 소망이 바짝 말라버린 상태의 마른 뼈와 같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오늘 특이한 명령 한 가지를 하고 계십니다. 이 뼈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는 겁니다. 죽어 있고 무더기로 쌓여 있는 바짝 말라버린 그 뼈들을 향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라는 이것. 하나님은 왜 이렇게 특이한 명령을 하셨을까요? 이미 죽은 지 오래된 그 말라버린 뼈들을 향해서 외친다고 한들 그 마른 뼈들이 들을 귀가 있었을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마른 뼈들을 향해 다시 한번 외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마른 뼈에게도 들리기 때문입니다. 마른 뼈도 말씀에 반응합니다. 마른 뼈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에 반응하여 마른 뼈들이 일어나 여호와의 군대가 되었습니다. 이미 죽은 지 오래된 마른 뼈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그 마른 뼈도 능히 일으켜낼 수 있는 힘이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뼈들에게 너희가 살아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들을 수 없는 뼈들에게 이처럼 말씀하시고 살아날 수 있는 가망이 없어 보이는 소망이 끊긴 것 같은 상황에서 말씀하셔서 다시 살려내실 수 있는 분입니다. 에스겔이 이 장면을 보면서 무엇을 깨달았을까요? 에스겔이 마른 뼈들이 다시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나는 것을 보면서 무엇을 깨달았을까요? 그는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희망을 보게 됩니다. 죽은 지 오래된 뼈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살아날 수 있다면, 그들의 가운데 다시 생기가 불어와 그들이 여호와의 군대로 일어날 수 있다면, 희망이 꺼진 것 같은 이 이스라엘이라 할지라도 말씀하시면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올 수 있다, 본국으로 돌아올 수 있다, 그 희망을 가졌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찾아가신 적이 있었습니다. 나사로를 찾아가셨을 때는 이미 예수님이 도착한 뒤에는 다 앞에서 나사로가 죽고 이미 무덤에 들어간 지 오랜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 나사로에게서 부패한 냄새가 났다라고까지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울고 있는 사람들의 그 행렬을 뿌리친 채로 어디로 달려 나아가시냐면 무덤 앞으로 나아가셨습니다. 나사로가 들어있는 그 무덤 앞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나사로야 일어나라였습니다. 이미 죽어있는 자에게, 죽은 지 며칠이 지나서 냄새가 나는 그 소망이 없는, 들을 귀가 없는 소망이 끊긴 그 나사로를 향해서 예수님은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나사로야 일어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그 한마디에 죽어있던 나사로가 일어나 무덤 밖으로 걸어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무엇을 의미하고 있을까요? 우리의 상황과 상태가 이 무덤에 들어간 나사로처럼 무덤 앞에 가로막혀 갇힌 것처럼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 무덤 문 열려지는 것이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죽은 자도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말씀을 들을 때 절망이 희망으로 역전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바라보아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는가, 그 말씀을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은 이처럼 듣는 자의 상태와 상관없이 역사하실 수 있습니다. 죽은 나사로도 말씀을 들을 수 있었고 심지어 마른 뼈도 말씀을 듣자 일어났습니다. 그렇다면 살아있는 우리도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말씀이 있는 곳에 회복이 일어납니다. 아이들이 아플 때 부모님이 가장 힘든 일 중에 하나가 바로 아이들에게 약을 먹이는 일인데, 아직 아이들이 어리다면 그 어린 아이들에게 이것을 꼭 먹어야 낫는다라고 말로 설명은 하지만 아이들이 못 알아들으면, 그렇다고 안 먹겠다고 떼를 부리면, 그렇다고 약을 안 먹이는 부모는 없지 않나요? 다 약을 어떻게든 먹입니다. 약국에서 약을 탈 때 알약으로 받기도 하고, 아이가 아직 알약을 삼키지 못할 거라고 생각이 되면 그 시럽으로 받아서 어떻게든 아이 입에 주사기로 해가지고도 아이 입에 약을 넣습니다. 약을 어떻게든 먹입니다. 아이가 거부한다고 약을 먹이지 않는 부모는 없는 것이죠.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말씀 들을 힘조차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무엇을 먼저 하시냐면 먼저 찾아오셔서 말씀을 우리에게 먹여주십니다. 우리 마음이 마른 뼈같이 하나님 다 끝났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도 하나님은 그때도 하셔서 하시는 일 한 가지는 찾아오셔서 말씀으로 일으키시는 일입니다. 마른 뼈가 말씀을 듣자 군대가 되었습니다. 절망의 상징이었던 그 마른 뼈들이 말씀을 들었을 때 뼈들이 일어나고 그 위에 살이 덮이고 가죽이 덮이고 그 마른 뼈들 위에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생기가 불어들어와 그들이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죽은 지 오래된 뼈들도 말씀을 들었을 때 다시 살아날 수 있다면 우리의 상황이 아무리 마른 뼈 같은 상황에 처해 있을지라도 여호와의 말씀이 있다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말씀해 주신다면 우리의 상황, 이 마른 뼈와 같을지라도 다시 살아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상황이 아니라 말씀에 소망을 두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스스로를 마른 뼈처럼 여겨도 하나님은 결국 그들을 살려내시고 다시 그 본국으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마른 뼈 환상을 보여주신 것은 이스라엘이 스스로를 죽은 자처럼 여겨도 하나님은 다시 살릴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스스로를 마른 뼈로 보았지만 하나님은 그 속에서 군대를 보고 계십니다. 우리의 희망은 하나님은 계속 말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제까지 말씀해 주실까요? 우리가 살아날 때까지, 우리가 앉은 자리에서 일어나 다시 하나님 말씀을 향해 달려나갈 때까지, 그 말씀이 있는 한 우리는 쓰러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고 우리는 넘어져도 다시 달려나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상황이 아니라 말씀에 소망을 두는 오늘 하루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이 아침 하나님 살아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상황이 아니라 말씀에 소망을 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마른 뼈와 같은 상황에 있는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있다면 하나님 마른 뼈에게도 말씀하셔서 마른 뼈를 여호와의 군대가 되게 하셨던 하나님을 향해 소망을 두게 하여 주시고 말씀에 모든 것을 걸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른 뼈와 같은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말씀 붙잡고 오늘 하루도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